얘들아 안녕. 니들 집 잘 들어갔냐? 나도 집 잘 도착했고요. 저는 한 9시 40분쯤 수업 끝나가지고 집에 도착해서 방금 샤워를 마치고 스킨케어를 마치고 머리도 못 말린 채 지금 제 책상 앞에 <laughs> 나와 있습니다. 네, 오늘 두 문제 못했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영상으로 대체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 이 이제 34번 있죠. 자, 34번 내용은요, 사실 별 내용이 없습니다. 이렇게 레스토랑이 이렇게 두 개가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보통 여기 한쪽에는 이 한쪽 레스토랑에는 사람이 이렇게 두 명이나 있고 다른 한쪽에는 팔이 날려. 그치? 그러면 우리가 심리적으로 어디로 들어가고 싶겠니? 사람이 있는 곳으로 가고 싶잖아. 그런 내용을 지금 오질나게 이렇게 길게 써질러 나온 겁니다. 아시겠죠? 그 내용은 쉽기 때문에 빠르게 읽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자, be likely to 하면은요. 이거 중요합니다. 무슨 뜻이냐면 뭐뭐 할 것 같다. 그리고 뭐뭐 할 가능성이 있다. 아시겠죠? 자, 잘 외워두십시오. 자, be likely to가 뭐라고요? 뭐뭐 할 가능성이 있다고요. 자, 우리는요, 더 먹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식당에서요. 어떤 식당? 자, 만약에 we know that it is usually busy. 만약에 우리가 알고 있다면요. 뭐를요? 아, 그 식당이 보통 바쁘다는 걸 알면요. 우리는 그 식당에서 먹을 가능성이 있죠. Even when nobody tells us a restaurant is good. 심지어 아무도 말해주지 않더라도 우리한테 근데 뭐라고 아, 레스토랑 그 식당 좋다, 맛있다라고 아무도 우리한테 심지어 말해주지 않았는데도 our herd behavior determines our decision making이라고 했습니다. 자, 우리의 이런 무리 짓는 행동, herd가 떼, 무리거든요. 자, 이거 나중에 고등학교 2학년, 3학년, 2학년, 3학년 되면요. 이런 거 밑에 안 나옵니다. 이런 거는 쉽기 때문에 외워두십시오. 자, 이러한 우리의 무리 짓는 행동, 우리의 이런 무리 행동은요, 결정하죠. 우리의 decision도 결정하는 것을 결정하다니까 우리는 결정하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렇게 사람들이 모여 있으면 이 식당이 맛집이야라고 아무도 얘기해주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자연스레 일로 들어가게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let's suppose 하면은 무슨 뜻이죠? 가정해보자. 그죠? You walk toward two empty restaurant. 네가 어디를 향해 걸어가는 겁니까? 두 개의 비어있는 식당에 네가 걸어가고 있다고 한번 가정해 봅시다. You don't know. 너는 몰라. Which one to enter. 어떤 하나의 식당으로 들어갈지 너는 몰라. However, 그러나 you suddenly see a group. 자, 너는요, 갑자기 볼 겁니다. 자, a group of six people. 여섯 명의 그룹이 뭐 하고 있는 거를 볼 겁니까?
Enter, 들어가고 있는 거를 볼 겁니다. One of them, 둘 중 하나를 들어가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두 개 식당이 있는데 갑자기 여섯 명의 사람들이 그룹이 이렇게 줄지어 막 들어가고 있대. 그러면은 which one are you more likely to enter? 그러면 너는 어떤 곳으로 네가 더 들어가겠니? 들어갈 가능성이 있겠니? 비어 있는 곳 아니면 다른 곳? 그치? 그러면 정답은 이미 알고 있지. 우린 비어 있는데 안 들어가겠죠. 그래서 most people, 대부분의 사람들은요. would go, 가겠죠. 어디로? 식당으로 가겠죠. 누구와 어떤 식당입니까? 사람들이 있는 식당으로 가겠죠. 그곳 안으로. Let's suppose, 가정해보자. 뭘? You and a friend go into that restaurant. 너랑 그 친구가 간다고. 그 레스토랑. 그쵸? 아까 여섯 명이 들어간 그 레스토랑에 네가 들어간다고, 네 친구랑 들어간다고 한번 가정해보자. 그러면 이제 it has eight people. 그치? 자, 아까 여섯 명 들어갔고, 그다음에 나랑 내 친구 두 명 들어갔어. 그러면 총 여덟 명이 앉아 있는 거죠. 그쵸? 그곳에 여덟 명이 지금 앉아 있는 겁니다. 그러면은 others see that one restaurant is empty. 그러면 이제 또 다른 사람들은 보겠죠. 한 레스토랑이 비어 있는 걸요. 그리고 다른 레스토랑은 지금 8명이 있는 거죠. 그곳에. 그래서 so입니다. 자, 이제 보기 넘어갈게요. 자, 1번부터 해볼게요. 자, 두 레스토랑은 are getting busier. 더 바빠진다? 아니겠죠? 그 다음에 you and your friend start hesitating. 너랑 네 친구는 망설인다? 이미 들어갔는데 뭘 망설여? 그쵸? 그 다음에 3번 Your decision has no impact on others. 너의 결정은 다른 사람들한테 영향이 없다? 이런 얘기 아니죠. 4번 They reject what lots of other people do. 그들은 거절하죠. 그쵸? 많은 사람들을 거절한다? 레스토랑이 거절하진 않지. 그 다음에 they decide to do the same as the other eight. 여기가 되겠죠. 그러니까 지금 8명이 있지. 그래서 이제 또 다른 사람들이 이제 등장을 해. 이제 8명 이외에 또 다른 사람들이 등장을 해요. 그럼 그 두 사람들은 결정을 하겠지. 그치? 뭐 하기로? 똑같은 짓을 하겠지. 누구처럼? 아까 그 전에 다른 8명처럼 똑같은 선택을 하겠죠. 여기로 당연히 선택을 하겠지. 이런 내용입니다. 자, 그 다음 넘어가. 자, 그 다음에 41번부터 42번까지인데요. 자, 여기 보기 제목부터 넘어갈게요. 자, 1번. 자, the link. 자, between 세모 치고 and 세모 칠게요. 자, between A and B 하면은 A와 B 사이겠죠. 자, 광고와 경제 사이에 링크 하면은요. 우리 유튜브 링크, 뭐 URL, 뭐 그게 뭐 하는 겁니까? 연결해 주는 거죠. 그래서 뜻이 연결입니다. 그러니까 광고랑 경제 사이와의 연결, 연결. 그다음에 2번 Are statistical data in advertisements reliable? 자, statistical 하면은요, 통계의라는 뜻입니다. 통계의.
그다음에 데이터는 자료겠죠? 자, 광고에서의 이 통계 자료가 reliable, 신뢰할 만한가? 자, reliable 하면은 신뢰할 만한 또는 믿을 수 있는. 이 통계 자료가, 광고에 나오는 이 통계 자료가 신뢰할 만한가요? 그 다음에 statistics in advertisements are objective. 이 광고에 나오는 이 통계 자료는 뭐하다? 아, 객관적이다. 4번 The bright side of public advertisement. 이 공익 광고의 밝은 면, 좋은 면. 그 다음에 5번 quality or price. quality 하면 질이겠죠. 자, 질 또는 가격. Which matters more. 자, 이때 matter는 무슨 뜻입니까? 문제 말고 동사일 때 중요하다죠. 중요하다. 그렇죠? 질과 가격 중에 뭐가 더, 어떤 게 더 중요할까? 자, 선택지는 다 해석됐죠? 자, 그러면은 해석 넘어가 보도록 합시다. 먼저 이 내용에 대해서 살짝 스포를 하면요. 이제 광고에 보통 너네들 뭐 인스타 릴스 이런 광고, 뭐 여드름 관련 뭐 토너 패드라든지 그런 광고가 많이 뜰 겁니다. 해가지고 뭐 80%뭐 학부모님들이 선택한 우리의 뭐 무슨 제품 우리 아이들에게 좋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하잖아. 그러면 과연 이 80%의 수치가 정말 믿을 만한가? 정말 객관적인 건가? 라는 걸 의심해보는 이제 그런 본문 내용입니다. 네, 첫 번째 줄 읽고 넘어갈게요. 자, many advertisements cite statistical survey라고 했습니다. 자, cite 하면은요, 이거는 인용하다입니다. 인용하다. 인용하다. 인용이 뭐야? 인용, 뭐 누구의 말을 인용하다라는 건 갖다 쓴다는 얘기겠죠. 그래서 반드시 인용을 하실 때는 뭘 밝혀야 됩니까? 출처를 밝혀야 합니다. 선생님이 대학교 때, 대학교 4학년 때였습니다. 갖고 미국 영어권 나라 애들은요, 이 저작권, 이 출처에 엄청 예민해요. 근데 이제 우리 한국인들은 어때? 그냥 네이버 지식인에다가 그거 긁어서 복사해가지고 붙여넣기, 우리 장인 아닙니까? 그리고 출처 밝혀 안 밝혀? 우리 출처 안 밝히는 게 우리 대한민국이 국룰 아니겠냐, 그치? 근데 영어권 나라는 이런 출처에 엄청 예민해요. 그래서 제가 영어 영문학과 이제 수업을 듣는데 제가 깜빡하고 그 레포트에 그 인용문, 이 출처문을 안 밝히고 그냥 제출을 해버린 거예요. 깜빡하고. 하고 점수가 조진 게 하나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 항상 출처 잘 밝히시고요. 항상 출처 인용하는 방법을 인터넷에 잘 찾아보면 나오니까 항상 대학교 가실 때 레포트 쓸 때 이 저작권법, 이 뭐라 하냐, 표절 안 걸리게 조심하십시오. 네, 뻘소리 했고요. 자, 가도록 할게요. 자, 많은 광고들은요, 인용합니다. 뭘 인용하면은 통계의 통계학적 조사를 인용합니다. 그러니까 통계 자료를, 통계 조사를 사용한다는 얘기죠. But But we should be cautious because we usually do not know how these surveys are conducted 라고 했습니다. Cautious 하면은요, 조심스러운, 그렇죠? 주의해야 뭐 주의하는, 뭐 조심스러운입니다. 하지만요, 우리는 조심해야 할 필요가 있죠. 왜? We usually don't know. 우리는 보통 모르기 때문이죠. 그렇죠? 어떻게 이 조사가 are conduct, conduct 하면은 수행하다죠. 어떻게 이 조사들이 수행되어졌는지 우리는 모르기 때문에 우리는 조심해야 할 필요가 있죠. For example, 예를 들어서요. Toothpaste 하면은 치약이죠. 치약. 이 치약 제조사가요. 한때 뭐 had a poster. 자, 포스터를 가졌다라고 하지 말고 포스터를 올렸다라고 의역할 줄 아셔야 됩니다. 자, 이 치약 제조사가요. 한때 포스터를 올렸는데요. 어떤 포스터냐면 자, 말하는 포스터래요. 말하는 포스터. 뭐라고 지껄이냐면 more than 80%. More than 하면은 이상이지. 80% 이상의 치과 의사들이 추천한다고. 이 스마일리 치약이라는 거를, 스마일리 이제 회사가 있나 보죠. 이 스마일리 치약을 추천한다고 80% 이상의 치과 의사들 추천한다는 그런 포스터를 올렸대요. 한 그거 치약 제조 회사가. 그래서 seem to 하면은 뭐뭐인 것 같다죠. 뭐뭐인 것 같다. 그래서 이것은 꼭 말하는 것 같죠? 뭐라고 말하는 것 같아? 대부분의 의사들이 자, prefer 세모치고 to 세모쳐야겠죠? 자, 아까 이거 뒷분반 애들도 아주 한 대 맞아야 돼. 틀리더라고요. 자, prefer A to B 하면은요. 자, B보다 B보다 A를 선호하다입니다. 애들이 헷갈려 하더라고. Prefer 다음에 A를 선호하는지 B를 선호하는지 헷갈려 하는데 prefer 다음에 A가 바로 가까이에 있잖아. 그러니까 당연히 A를 선호하겠지. 그리고 뒤에는 이렇게 가로를 치는 거고. 그러니까 B보다 A를 더 선호하는 겁니다. Prefer 바로 가까이에 있으니까. 이거 헷갈릴 이유가 없어. 응? 이해되시죠? 그래서 꼭 그 광고가 80% 이상이라고 하니까 꼭 대부분의 의사들이 이 스마일리 toothpaste를 이 스마일리 치약을 꼭 선호하는 것처럼 선호한다고 이야기하는 것 같잖아. 그렇죠? 다른 브랜드들보다. 하지만 자, turns out도 중요합니다. Turn out. 자, turn out. 자, turn out 하면은요. 어려운 말로 하면은 판명되다. 어려운 말로 하면 판명되다. 그다음에 쉬운 말로 회화체로 하면요. 알고 보니 뭐뭐이다 라고 하시면 됩니다. 판명되다 하면요. 꼭 되게 딱딱하고 이렇게 난독증 있는 애들, 선생님처럼 조금 멍청한 애들은요. 전 좀 멍청합니다. 그래서 판명되다 하면은 너무 괜히 좀 어려운 것 같아서 저는 그냥 이게 더 낫더라고요. 음? 알고 보니 뭐뭐이다. 회화체에서는 이렇게 해석하십니다.
자, 아무튼 자, 하지만 그것은 알고 보니까 뭐래요? The survey questions allowed the dentist to recommend more than one brand. 그 조사 그 항목 질문들이 허락하죠. 그쵸? 치과 의사들이 뭐 하도록? 추천하도록. 그쵸? 한 개 이상의 브랜드를 추천할 수 있도록 했고 사실 그 다른 경쟁사들의 그 브랜드도요. 뭐 되어졌대요? 추천되어졌대요. 그쵸? 앞에 as 지우고 뒤에 거 as만큼이죠. 이 스마일리 회사만큼이나 자주 그 다른 브랜드들도 추천이 되어졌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자, no wonder 하면요. 궁금하지 않다라는 게 아니고 자, 뭐 당연하다. 당연하다. 뭐 확실하다 라고 해석합니다. 이것도 회화체에서 많이 씁니다. 궁금하지 않다는 거지. 신경 쓸 필요 없이 당연하다, 틀림없다, 확실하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이거는 당연한데요. 자, UK Advertising Standards Authority. 원래는 이렇게 대문자, 대문자, 대문자 이런 고유명사들은 해석 안 하고 넘어가는데 이 단어들은요, 좀 수능 필수 단어이기 때문에 굳이 굳이 해석하고 넘어갈게요. 다 이거 단어 뜻 알아야 돼요. 자, 영국 광고, 자, standard 하면요, 기준. 그다음에 authority 하면요, 너네 오늘 13일째 단어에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뭐 권위, 뭐 인가, 그 다음에 여기서는 이제 당국, 당국 정도 할게요. 뭐 기관, 뭐 이렇게 좀 지배하는 기관 있잖아요. 이런 당국. UK 광고 이 기준, 이 당국, 그치? 이 광고 기준을 이제 정하는 이 당국에서요, 판결을 내렸대요. 자, rule 하면은요, 원래 룰이 뭐야? 규칙이지. 근데 동사일 때는 뭐라고 해? 지배하다지. 그치? 규칙을 만드는, 규칙을 누가 만들어? 아, 높은 사람이 만들 거 아니냐. 그러니까 걔네가 지배하다인 거고, 그 다음에 또 다른 말로는 판결을 내리다. 그치? 높은 사람이 넌 착해. 넌 나빠. 너는 씹새야. 너는 처벌받아야 돼. 라고 판결을 내리는 거지. 그치? 이거 두 가지 뜻 알아두시고요. 아무튼 이 광고 기준 이 당국이요, 판결을 내렸습니다. 2007년도에 뭐라고 판결을 내렸냐면요. 그 포스터는요, mislead래요. 자, lead가 이끌다고 mis가 잘못이잖아요. 그러니까 잘못 이끌었다는 게 뭐야? 오도하다죠. 오도하다. 오도가 오가 잘못할 때 그 과오를 저지르다 할 때 잘못된 오자고요. 도는 길이지. 그러니까 잘못된 길로 이끌었다는 거니까 오도하다. 그다음에 여기서는 잘못된 정보를 전달하다 정도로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당국이 2007년도에 판결을 내리기를 그 포스터는 잘못된 정보를 제공하고 있다. 그리고 it could no longer be displayed. 그것은 더 이상 뭐뭐 않다죠. 더 이상 게시되지 않았다. 그래서 그 사실은 당연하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예시로 넘어갈게요. 자, 그러니까 자, 41번은 이미 이제 풀고 넘어갈 수 있겠지. 정답이 몇 번이겠습니까? 2번이겠지. 그치? 우리가 이 80%이 숫자에 혹해가지고 이게 정말 수치가 타당한 건지 정말 신뢰할 만한 건지 우리가 짚고 넘어갈 필요가 있다라는 거를 지금 주장하고 있는 거죠. 그렇죠? 객관적입니다 라고 확신하고 가면 안 돼. 자, 그 다음 이제 두 번째 예시 갈게요. 이제 문맥상 어색한 단어를 찾아야겠죠? 그래서 아까 이거 C번도 괜찮았고 B번도 괜찮았고 A번도 괜찮았습니다. 자, 이제 나머지 있는 거겠죠? 자, a similar case, 비슷한 사건이 관련되어 있습니다. 자, 뭐하고 관련되어 있냐면 잘 알려진 cosmetic은 화장품이죠. 화장품 회사. 그렇죠? 잘 알려진 이 화장품 회사하고도 이 비슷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근데 어떤 회사냐면요. 크림을 팔고 있는 회사인 거죠. 그렇죠? 자, 근데 어떤 크림을 팔고 있습니까? That is supposed to rapidly reduce wrinkle이라고 했습니다. wrinkle 하면은 주름, 그렇죠? 주름을 빨리 줄여준다고 하는 그 크림을 팔고 있는 그 화장품 회사래요. 잘 알려진 화장품 회사. 그러니까 이거 바르면 내일이면 주름이 한 뭐 두 개에서 뭐 한 개로 줄어들어요. 뭐 다섯 개에서 한 개로 줄어들어요. 뭐 이런 식으로 광고를 했겠죠. 그래서 but 하지만 the only evidence provided is that 76% of 50 women agreed 였습니다. 자, 하지만 오직 단 하나의 증거인데요. 자, provide 얘 동사네, 얘 동사 이렇게 체크를 하고 넘어가면 안 되겠지. 자, 뒤에 봐봐. 그럼 is는 뭐야? is도 동사잖아. 그치? 아, 그러면은 재빨리 아, 그럼 얘는 동사가 아니고 이렇게 provided가 얘를 꾸며주는구나 하고 딱 체크하고 가야 돼. 설령 선생님 내가 본인이 풀면서 is가 동사인지 모르고 못 봤어. 근데 provide 동사 체크했는데 is가 보이네? 그 is는 뭐 하냐고, 노냐고. 그치? 그러니까 재빨리 상황 판단을 해가지고 아, 얘가 동사가 아니고 얘는 동사고 아, 얘는 이렇게 해서 수식하는구나. 재빨리 캐치하고 가십시오. 그러니까 유일한 증거인데요. 제공된 유일한 증거로는 자, 50명 중 50명의 여성 중 76%가 동의했다라는 겁니다. 그렇죠? 자, 정리하고 가자. 자, 지금 화장품 그 회사야. 그래서 얘네가 지금 주름 크림 지금 팔아. 그래가지고 얘네가 광고하기를 아까 몇 명 중이랬어? 50명 중에서 76%가, 50명 중에서 76%가 여성들이 동의했다라고 지금 광고를 하는 거죠. 76%면은 벌써 많은 사람들이 지금 동의를 했다는 거잖아. 그러니까 이거의 숫자에 우리가 지금 혹 현혹되고 있죠. 그러나 what this means is, 그 이것이 의미하는 것은 뭐냐면, 이것이 의미하는 것은 the evidence is based on, 그 증거는요, 뭘 기반으로 하냐면요, just the personal opinions, 그저 단지 개인적인 의견을 반영하고 있을 뿐입니다. 근데 어떤 의견이냐면요, from a small sample, 작은, 자, 샘플이 무슨 뜻이야? 샘플? 자, 너네 화장품 샘플 알지? 그치? 조그만 거 주지. 그거를 한국말로 뭐라고 해? 견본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또 너네가 이제 고등학교 올라가면 확률과 통계를 배울 겁니다. 그럼 그때 샘플이 나오거든요. 그때 그 샘플이 한국말로 뭐냐면 표본이라고 합니다. 자, 너네가 삼성 주주야. 그래가지고 네가 뭐야, 네가 삼성 직원이어서 네가 스마트폰을 만들었어. 근데 이 스마트폰이 오류가 있는지 없는지 이 검사를 하기 위해서 이 지구의 70억 명 인구한테 전부 다 공짜로 핸드폰을 나눠줘 가지고 이거 오류가 있는지 없는지 이거 검사 가능해? 불가능하지. 애초에 말도 안 되지. 그래서 그 오류가 있는지 없는지 그 검사하기 위해서 몇 명을 뽑아. 100명이면 100명, 200명을 이렇게 뽑아. 그치? 그 뽑힌 사람들을 우리는 뭐라고 하냐면 샘플이라고 불러요. 한국어로는 뭐라고 해? 표본이라고 불러요. 이거 너네 확률과 통계에서 이제 나중에 나올 거야. 아시겠죠? 그러니까 작은 표본으로부터 나온 개인적인 opinion이라는 게 뭔 말이야? 작은 표본이라는 건 뭔 말이야? 100명도 아니고, 100명도 아니고, 그러니까 예를 들면 극단적으로 얘기하면 그냥 서너 명끼리 지들끼리 짜고 치고, 야, 3명만 해도, 야, 3명에서 야, 2명만 동의를 해도 벌써 50%가 넘어가지 않겠냐. 그지? 그러니까 서너 명끼리 해놓은 그 조사 가지고 우리 거는 좋다라고 이렇게 과대 광고를 하는 거죠. 과장을 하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그게 small sample을 의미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서너 명끼리 한 그 샘플로부터 이 개인적인 의견을 반영한 수치였다는 거죠. 그 증거가. 그렇죠? 근데 뭐 없이, 객관적인 측정 없이. 근데 뭐의 측정? 그들의 피부의 컨디션, 조건. 의 측정 없이. 피부 컨디션이라는 거는 네 피부 타입이 지성인지 건성인지 복합성인지 수분 부족형 지성인지 그러한 조건, 그런 피부 타입을 전혀 고려하지 않고 측정하지 않고 그저 아무나 랜덤으로 여자 50명 모아가지고 아, 76%나 우리 주름 크림 좋다라고 허대 광고를 한 거죠.
그래서 furthermore, 더욱이 we are not told, 우리는 듣지 못했죠. 자, how these women are selected. 어떻게 이 여성들이 선택되어졌는지 우리는 또 몰라. 그지? 이 회사 직원들인지 아니면은 진짜 정말 일반인을 섭외한 건지 어떻게 아냐는 거지. 그래서 without such information, 그러한 정보 하나 없이 the evidence provided is pretty much useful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 제공된 그 증거는요, 꽤 유용하다? 야, 그 증거가 지금까지 개쓰레기라고 지금 얘기하고 있는데 지금 유용하다고 나와 있어. 그러니까 이게 이상한 거지. 그치? useful이 아니고 뭐가 와야겠어? useful이 아니고 useless가 와야겠죠. 됐죠? 그래서 안타깝게도 such advertisement, 그러한 광고들은요, 꽤 typical, 전형적이다, 일반적입니다. 수두룩빡둑하다. 그래서 as consumer, 우리는요, 소비자로서 우리는요 have to use, 사용해야만 해요. 우리 자신의 판단을, 그러니까 생각을 우리가 한번 해봐야 한다는 얘기죠. 자가검열 해봐야 된다 이거야. 그리고 또 have to 뭐 해야만 합니까? 피해야만 합니다. 피해야만 해. 자, 뭐 하는 것을 피해야 합니까? Taking advertisement claims too seriously. 그 광고가 주장하는 것을요, 너무 진지하게, 너무 진지하게 받아들이는 것도 피해야만 합니다. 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내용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42번은 정답이 몇 번이 되겠어? useful이 아니고 useless니까 4번 D번이 되는 거겠죠. 내용 이해되십니까? 네, 다들 수고 많으셨습니다.